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림, 뭉크의 절규라는 그림이죠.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 무엇을 느끼세요? 정말 무엇이 그를 그토록 고통스럽게 했는지 고통 자체가 느껴지는 그림입니다. 그림은 이 그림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불편함과 고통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술가의 작품은요, 그 사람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경우가 참 많은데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뭉크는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된 그의 나름대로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미술가 중에서도 죽음을 가장 마주하면서 평생을 산 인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가 예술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자신의 심장을 열고자 하는 열망에서 태어나지 않은 예술은 믿지 않는다. 미술과 음악은 심장의 피로 만들어져야 한다. 예술은 한 인간의 심혈이다. 1868년에 태어나서 류머티즘이라는 병을 앓아서 관절염과 습관적으로 열병에 시달렸던 그는 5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어머니가 폐결핵으로 사망하고 14살 되던 해에는 1살 이 누나가 같은 병으로 사망합니다. 어린 나이에서부터 죽음을 직면하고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였던 거죠. 게다가 아내의 사망 이후에 우울증 증상을 보였던 아버지는 고립된 생활을 자처하며 가족들을 신경질적으로 대해요. 병마와 죽음, 정서적 불안정 등이 이 모든 것들이 그에게 아주 치명적 스트레스로 다가왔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의 삶이 건강하게 바뀌는 경우는 참 드문데, 뭉크는 메멘토 모리, 즉 이것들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기억하겠다, 이 순간을 기억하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예술로 승화시킵니다. 그리고 위대한 작품이 탄생한 겁니다. 죽음에 누구보다도 어린 시절부터 민감했던 그는 평생 동안 또 깊은 병에 시달렸던 그는 역설적으로 당대 평균 수명의 30년을 상회하는 81세의 나이까지 생존하고 만 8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어릴 때부터 죽음을 직면하고 죽음을 오히려 기억하기로 한 그, 어쩌면 그는 죽음을 통해 마음을 비우고 그 심장의 피를 채워 예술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의 피를 마주 대합니다. 우리가 살아내야 할 길은 십자가를 통해 마음을 채우고 있는 모든 것들을 비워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채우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십자가를 마주 대하면서 평생 동안 죽음, 그리고 그 죽음을 넘어선 부활을 바라보며 사는 존재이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보다도 죽음에 민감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의 심장의 피야말로 무엇이든지 능치 못함이 없게 만드는 놀라운 기적의 원동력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며 평생 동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았던 그가 고백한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이 어디로 가 있어야 되냐? 죽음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바라보며 죽음을 기억하고 죽음을 넘어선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라. 죽음까지도 극복한 그에게 두려움은 없었고 우리 크리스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 어떤 것들도, 때로는 내가 감당하기 힘든 그 어떤 순간들, 어떤 시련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기는 것, 죽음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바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볍게 죽음을 이기고 능치 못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